지난주에 검사하신 거 있죠? 그 에이엠에이치라고 난소 기능 검사. 그러니까 난소 나이를 알아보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, 일반적으로 평생 삼백 개에서 오백 개 정도의 난자가 배출이 되는데, 이게 이제 배란되는 날짜가 얼마 안 남으면 폐경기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. 음, 환자분 같은 경우는 지금 서른한 살이신데 검사 결과 난소 나이가 오십 대 정도, 그러니까 폐경기가 이미 진행된 상태고, 이런 경우는 임신을 하고 싶으셔도 인공수정은 뭐 아무런 의미가 없고, 해도 시험관 시술이 가능성이 있는데, 이것 같은 경우는 뭐 건강한 난자는 물론이고 정자도 필요하고요. 음, 간단하게 말하면 임신이 불가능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